예시 2번은 뭐냐면 미래가치 구하는 거거든요. 이 미래가치는 어떤 미래가치냐면 일단 연금은 똑같아요. 100, 100, 100, 100, 100, 100 연금 똑같은데 3년 후의 가치는 어떻게 되냐. 자, 지금 요거는 현재 가치입니다. 현재 가치 구한 거고요. 그 다음에 3년 후의 가치를 구할 건데, 자, 그러면 요 1번과 2번과 3번의 3년 후의 가치를 이제 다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년 후에 가치를 한번 구해볼 건데, 요 3이라는 거는 3년 말 시점의 미래 가치라는 뜻이에요. 미래 가치를 구할 때 어느 시점에 미래 가치를 구해라 라는 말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3년 말 시점의 가치를 구한다 라고 생각하고 1번에 3년 말 시점의 가치를 구하면 어떻게 될까? 100에서 뭘 곱해요? 1 플러스 5%에 제곱으로 두 번 보내야겠죠. 한 번 보내면 2년 후 시점, 두 번 보내면 3년 후 시점이니까. 그 다음에 2번은 한 번만 하면 되죠, 여러분. 맞죠? 3번은 어떻게 해요? 그 자체가 미래가치죠. 그 자체가 미래가치입니다. 그래서 1을 곱한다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어떤 값에 1을 곱하면 그 자신이 나오는 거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다 합치면 미래가치가 나오겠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써볼게요. 여기 뒤에서부터 쓸게요. 얘는 뒤에서부터 1, 1.05, 1.05의 제곱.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와 인수분해 관련해서도 수학 기초에 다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수학이 약하다, 모르겠다 이런 것들을 그러면 뒤에 수학 기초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뭐 계산기를 통해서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직접 뭐 끄적거려 가지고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자, 구해 보니까 얘가 얼마 나왔냐면 315.25가 나왔답니다. 그러면은 25가 나왔는데 요거는 미래가치죠? 요거는 미래가치. 3년 후 시점에 전체 저 100, 100, 100에 대한 미래가치예요. 자, 그러면 미래가치가 315.25인데 이제 요거를 한번 이렇게 해석을 해볼까요? 어떻게 해석을 하냐? 이렇게 첫 번째로 100, 100, 100을 내가 정기 적금에 가입합니다. 그래서 매년 말 100을 불입해서 3년 만기 정기 적금에 가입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3년 말에 이거를 해지하면 얼마가 될까요? 100, 100, 100 가입한 다음에 3년 말에 100 넣자마자 해지네요. 요거는 보통은 현재 시점에서 100, 100, 100인데 지금은 조금 느낌이 다른데 어쨌든 1년 후에 100, 2년 후에 100, 3년 후에 100 요렇게 불입을 하게 되면 그러면 3년 말에 얼마가 들어온다? 315.25. 그래서 총 명목 금액은 합치면 300이지만 이자가 얹어져 가지고 315.25가 들어온다. 15.25만큼 이자가 붙는 거네요. 다 복리로 붙습니다. 자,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그런데 적금 말고 정기 예금에 가입할래요. 여러분, 적금과 예금의 차이가 뭐예요?
적금은 일정한 기간에 내가 정기적으로 불입하는 그런 형태의 예금을 우리는 적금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정기예금은 중간에 불입하는 게 없이 현재 시점에 일시에 불입하고 그 다음에 만기 때 이자를 싹 다 얹어가지고 한꺼번에 해지해서 돈을 수령하는 그런 형태가 정기예금이에요. 그러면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272.31을 가지고 있어. 그런 다음에 3년 만기 정기예금에 가입하는 거야. 그러면 272.31을 넣고 3년 지나면 얼마를 얻어요? 315.25를 얻는 거죠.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지금 이렇게 물을게요, 여러분한테. 현재 272.31을 받을래? 매년 말 3년 동안 100을 받을래? 3년 말 시점에 315.25를 받을래? 셋 중에 선택하라고 하면 뭐 선택할 거예요? 대답 안 하는 게 정상이죠. 무차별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272.31을 받을래랑 매년 말 3년 동안 100을 받을래랑 3년 말에 315.25를 받을래는 같은 가치를 가집니다. 이게 화폐 시장 가치죠. 이거를 환산이라고 부른 거죠. 시점을 달리 해가지고 가치를 똑같게 만드는 거, 이거를 환산이라고 부릅니다. 그게 22페이지에 있는데, 자, 요거는 나중에 기본반과 그 다음에 중급, 기본이론과 중급 이론에서 자세하게 공부할 건데, 거기에 22페이지 중간에 있는 표 하나 있죠. 네모 박스 있죠. 네모 박스. 거기 보시면 미래가치 이자 요소의 합이 있고 현재 이자 요소의 합이 있어요. 현가 이자 요소의 합. 자, 뭐냐면 우리가 인수분해해서 하나의 항을 만들었죠. 요것도 인수분해해서 하나의 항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매년만 똑같은 금액을 주는데 그 매년만 똑같은 금액을 주는 저 100이라는 금액에서 뭘 곱하면 바로 미래의 가치가 나온다. 뭘 곱하면 바로 현재 가치가 나온다. 그때 요 값들을 정의한 게 있어요. 자세한 거는 입문 강의에서는 생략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라고 정의할 거냐면 미래가치 이자 요소의 합. 그래서 연금의 미래가치 요소라고 얘기합니다. 요거를 연금의 미래가치 요소. 각각의 현가 요소랑 미래가치 요소는 나중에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현금, 연금의 현가 요소, 연금의 현재가치 요소. 그래서 줄여서 현가 요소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간단하게 개념, 화폐 시장가치에 대한 개념을 공부를 하는데, 아, 환산을 통해서 왔다 갔다 거릴 수 있구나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단순히 현재랑 1년 후 말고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 재무관리에서 의사결정할 때 단기 의사결정을 잘 안 합니다. 철도 짓고 공장 짓고 그 다음에 지하철 사업하고 1년 만에 해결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짧게는 3년, 길게는 20, 30년 걸리거든요. 그래서 기간을 늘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복리 효과를 얘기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다양한 현금 흐름에 대한 가치들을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현금 흐름이 나오는데 그거를 현재 가치로 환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중간에 어떠한 가치, 뭐 terminal value라고 부르는데 중간의 가치로 환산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사업 종료 시점의 가치로 환산할 수도 있고 환산을 자유자재로 해야 됩니다. 자유자재로 하려면 수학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수학이 어려우면 재무관리를 끝까지 공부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눠놓은 거예요. 말문제 차원에서의 문제, 그 다음에 계산 문제까지 커버하는 그런 수준의 문제들도 있고 해서 그거를 좀 나눠가지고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들었을 때, 자, 앞에서 제가 재무관리 기초적인 얘기 막 드렸어요. 그러면은 거기는 수학이 나오지 않잖아요. 숫자가 나오지만 수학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받아들일 만해. 그런데 화폐의 시장가치부터 이게 뭐지? 라고 하는 순간 이게 조금 한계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한계는 좀 존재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극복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으면 뒤에 있는 수학 보론에 있는 수학 내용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화폐의 시장가치를 다시 공부하게 되면은 그러면 나름대로 좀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아시겠죠?